네, 반갑습니다. 개인수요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트럼프가 가장 먼저 언급한 이 종목 가장 최저점입니다. 열 배 상승할 겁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우리 개인 수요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십삼만 칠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십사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열 배 상승할 이 종목들 어떤 종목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오늘 트럼프가 이제 취임식을 가졌죠. 그리고 나서 가장 먼저 언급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김정은을, 어, 다른 지도자들 말고도 김정은을 가장 먼저 언급을 한 사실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김정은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지만 내 귀환을 반길 것이다 라고 어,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가. 자, 그래가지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취임 첫날부터 북한의 김정은을 언급하면서 그와의 관계를 강조했다라는 부분 보셔야 되겠고, 주한미군의 영상통화를 해가지고 김정은이 잘 있냐, 어떻게 지내고 있냐, 이런 부분들을 물어봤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과거에 김정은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있어서 어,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 트럼프는 북한의 관광자원 개발 가능성을 높게 평가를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에게 해안가 부동산 개발에 대한 가능성, 이 부분에 대해서 과거에 언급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어, 과거에 어, 그리고 최근에 대북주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죠. 그래가지고 트럼프는 부동산 개발업자이기 때문에 북한에 저평가된 미개발된 부동산을 원할 것이다. 그게 트럼프의 이익과 미국의 이익에 부합을 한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어, 협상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칠 일 전에도 대북주 찍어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었고, 십 일 전에도 말씀드렸었고, 일 개월 전, 뭐 일 개월 전, 일 개월 전, 이 개월 전, 삼 개월 전, 거의 뭐 제가 한 이 개월 전부터 계속적으로 이 대북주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오죽하면 대북주 영상 좀 그만 찍어라 할 정도로 댓글에도 그런 댓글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만큼 대북주 강조를 많이 드렸는데, 저는 이번에 트럼프 정권 들어서면 정말로 이 대북주에서 열 배짜리 종목이 분명 나올 것으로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꼭 남북경협주, 대북주 명명백백하게 어, 보셔야 되겠다라고 강조 또 강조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왜 남북경협주가 이제 좋은 흐름이 나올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트럼프의 뒤에는 도대체 누가 있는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되긴 했지만 본인이 돈이 많습니다. 근데 본인 돈만 가지고 미국의 대통령 선거를 치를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뒤에, 뒤에서 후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그래야 미국의 대통령으로서 이렇게 후보로 나가서 이렇게 선거까지 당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 안 되는 게 바로 미국의 대통령 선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트럼프 뒤에는 과연 누가 있는 것이냐? 대표적으로는 페이팔 마피아라고 불리는 어, 실리콘밸리의 거부들입니다. 이 거부들이 트럼프를 뒤에서 적극 도와줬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일론 머스크, 뭐 피터 틸, 이런 사람들이 천문학적인 돈을 그냥 무제한적으로 트럼프를 도와주었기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이 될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세력, 월가의 투자들이, 월가의 은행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은행들과 증권사들이 트럼프를 적극적으로 도와줬기 때문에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이 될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들 덕분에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이들의 비위를 당연히 맞춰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맞출 것이냐? 보시면 트럼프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당선이 되고 나서 자율주행 규제를 완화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에 대한 그런 정부 규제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 자율주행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넘어가는 흐름조차도 힘들었단 말이죠. 하지만 이번에 트럼프 행정부 들어가면서 규제를 완벽하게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실리콘밸리의 이 아이티 이 혁신자들이 트럼프를 도와주면서 우리를, 우리가 그동안 발전하지 못했던 그런 장벽들을, 규제 장벽들을 다 없애줘라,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면서 트럼프는 실제로 규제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어, 완화를 시켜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에이아이 강국을 준비하는 트럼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 부분에 있어서도 데이터 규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트럼프가 다 규제를 완화시켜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에너지, 예, 에너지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규제들도 싹 다 아, 지금 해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A, 뭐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좋은 흐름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지금 이 페이팔 마피아들의 돈을 받았기 때문에 규제 완화를, 규제 완화에 지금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 페이팔 마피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이런 부분들도 이제 트럼프가 적극적으로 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 뭐 이번에 취임식 때는 비트코인 얘기를 안 해서 좀 빠지긴 했지만, 어, 그래도 어, 본인은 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코인 가격들이 굉장히 크게 올라갔단 말이죠. 확실하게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있는 대통령이 바로 어, 트럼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렇게 월가에서도 트럼프를 좋아, 도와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월가의 은행들 중에서도 특히 골드만삭스가 트럼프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도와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골드만삭스가 이게 전 세계 원자재 시장을 좀 통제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과거에서부터 북한 투자에 그렇게 관심이 많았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뭐 과거의 뉴스들을 보면 골드만삭스가 북한 경제 성장력의, 성장에 대한 잠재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관심도가 굉장히 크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골드만삭스 하면 원자재잖아요. 그리고 북한에 수많은 광물들이 묻혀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희토류. 희토류가 북한에 굉장히 많이 묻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 희토류 패권을 가지고 좌지우지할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어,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북한의 희토류도 필요한 그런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골드만삭스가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항상 거의 항상 우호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어떤 내용인지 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핵 변수는 리스크 아니라 기회 요인이다. 북한은 기회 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고요. 자, 북핵 문제 해결하려면 중국식 개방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일부분만 이렇게 천천히 점진적으로 개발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중국도 어떤 부분들을 개방했습니까? 그러니까 회사들, 뭐 글로벌 다국적 기업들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뭐 공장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값싼 노동력이 있으니까 우리나라에 공장 만들면 좋다. 그러면서 중국이 수출하면서 큰 돈을 벌었죠. 그런 식의 개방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만약에 북한이 개방을 하게 되면 어, 다국적 글로벌 기업들의 공장들이 또 북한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남한의 기술 및 자본력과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이천오십 년 통합 한국이 됐을 때 지디피가 굉장히 커지면서 일본을 추월한다. 그리고 지세븐도 추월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팔만 달러, 일 인당 국민 소득이 팔만 달러 예상된다. 이천오십 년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자, 그래가지고, 어, 굉장히 이렇게 뭐 통일을 하면 대박 나는 국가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그리고 뭐 이런 많은 얘기들을 했습니다. 근데, 어, 이렇게 강력한 나라가, 음, 중국 옆에 붙어 있으면 중국이 좋아할까요? 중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에, 우리나라와 북한이 친하게 지내고 협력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해서든 방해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다르단 말이죠. 자, 미국은 미국의 자본들을 북한에다 찔러 넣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골드만삭스에서 찍으면, 자, 그러면 대박이 난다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자, 골드만삭스 임원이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베팅 가능한 가치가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매우 저렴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엄마 돈도 비트코인에 넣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만큼 이 골드만삭스에서 딱 찍어주는 부분은 시간이 흐르면 항상 대박이 나기 마련입니다. 그래가지고 북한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저평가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북한 개발에 어, 힘을 쓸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협력 관계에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종목들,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골드만삭스의 전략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 책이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중국을 점령하다, 이런 책이 있는데, 지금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는 유대계 자본들이 과거에 굉장히 크게 들어가가지고 어, 중국을 난잡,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고 지금, 예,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최근에 어떻습니까? 뭐 헝다그룹 파산한다고 하고, 뭐 중국의 유명 부동산 기업들 다 파산하네 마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물론 중국의 이 기업들의 기술력은 좋을지라도 현재 경제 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 유대계 자본들이 흔들어 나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골드만삭스나 월가 은행들이 중국에 들어가서 어떤 부분들을 했는지 좀 살펴보자면, 자, 구십사 년도부터 중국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국유기업을 구조조정하고, 자, 상장 주관사나 뭐 엠앤에이 등 이렇게 해가지고 뭐 경제 프로젝트에 참여해가지고 독보적인 성과를 냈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의 경제 성장률 팍팍 올라가는 부분에 있어서 골드만삭스가 이득을 굉장히 많이 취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랬죠. 우리나라도 아이엠에프 때문에 한번 휘청거렸을 때 외국계 자본들 우리나라 알짜 기업들 싹 다 쓸어가가지고 굉장히 큰 이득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를 완전 그냥 뒤집어 놓고 갔잖아요. 지금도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지 않으면 상승 못하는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중국도 지금 현재 비슷한 구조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의 경제 성장과 함께 골드만삭스는 막대한 수익을 올렸으나 냉혹한 투자 전략과 술수로 비난을 받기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투기적 행태가 논란이 됐다. 골드만삭스는 중국 자본주의 성장에 기여했지만 지금, 지금 중국 굉장히 잘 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지만 이익 추구 과정에서 중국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책은 골드만삭스 중국 내 비즈니스와 글로벌 투자은행의 전략을 엿볼 수 있는 풍부한 사례를 제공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리 지금 중국과 미국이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뭐 패권 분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중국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유대계 은행 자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미 유대계 은행 자본들이 상하이방에 깊숙이 침투를 해가지고 중국 경제를 엄청 흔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권력이 강하다고 한들 어, 화무 십일홍입니다. 돈 앞에서는 어, 영원하지 못해요. 돈은 영원해도 권력은 짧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중국 내부에는 유대계 자본들이 어, 판을 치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북한이 당해야 될 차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월가의 수많은 은행들이, 자본가들이 북한으로 침투를 해서 북한을 개발시키고, 그리고 거기서 또 막대한 이득을 어, 챙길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트럼프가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누구누구를 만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푸틴 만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김정은 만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어떤 지역으로 봐야 되냐면 연해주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연해주 블라디보스톡이죠. 이쪽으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이제 트럼프랑 이제 트, 어, 푸틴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어떤 대화를 할지 제가 잠깐 유추를 해봤는데, 자, 현재 러시아는 전쟁 중이잖아요. 그리고 러시아도 전쟁이 끝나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지금 우크라이나 영토나 이런 부분들, 핵심 지정학적 위치들을 러시아가 뺏었기 때문에 영토를 그대로 인정을 하고 그리고 전쟁을 끝나게 해달라. 어, 그렇게 푸틴이 트럼프한테 요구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서방 국가에 있는 러시아 자, 자산들을 동결시켜놨는데 그 부분들을 해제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 두 가지 요구를. 자, 그러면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어, 뭐라고 요구를 할 것 같냐면, 연해주 땅을 우리한테 줘라. 연해주 땅을 우리가 개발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어, 달라. 대신에 우크라이나는 너네가 먹어라. 그, 어, 그러면 어, 우리가 방해를 안 할게. 우리가 지금 무기도 지원해주고 어떻게 해주고 있고 그렇게 그러고 있는데 너네 우크라이나 먹고 우리는 연해주 먹을게. 이렇게 딱 해버리면 어, 그러면 둘의 어, 딜이 성사될 확률이 굉장히 커질 것 같아요. 푸틴은 옆으로 이제 유럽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우크라이나 없기 때문에 뭐 식량이라든지 음, 또는 부동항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어, 싹 다 차지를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뭐 이미 크림 반도가 있기 때문에 뭐 부동항 차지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더 이상 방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우크라이나가 아무리 뭐 발버둥을 쳐도 지금 상황에서 이제 러시아한테 안 된다는 것이죠. 그 부분에 있어서 방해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연해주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지금 연해주 같은 경우에는 황무지입니다. 황무지. 아무도 개발 안 하는 그런 땅이란 말이죠. 완전 황무지인데 그걸 주고 우크라이나 너네가 먹어라 이렇게 딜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나라 보는 것 같죠? 네, 옛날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laughs> 이런 식으로 열강들 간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일본이 우리나라 들어오는 어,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 어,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이랑은 어떤 얘기를 할 것 같냐면, 자, 너네 국경지대랑 동해안 주면 부자 만들어 줄게. 그러니까 너네 개방하면 부자 만들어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지금 너네 어, 북한의 인민들이 폭동 일으키기 직전이잖아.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이잖아. 응? 너네가 문을 열면 우리가 어? 다국적 기업들 싹 다 너네 나라로 보내줄게. 그리고 너네 관세 면제해줄게. 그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어, 일반적 보편 관세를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동일하게 관세 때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라고 바꿨습니까? 말을 바꿨습니다. 선, 선별적으로 관세 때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한테 잘 보이는 국가들은, 우리 미국에 이득이 되는 국가들은, 친한 국가들은 관세 안 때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때릴 놈들만 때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북한한테 뭐라고 얘기할 것 같냐면, 너네 현재 국경지대랑 중국이랑 국경 맞대고 있는 지역이죠. 그 다음에 동해안을 우리한테 줘라. 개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허가해 줘라. 그러면 우리 기업들 넣어줄게. 미국의 재산이 들어갈게. 어, 그러면 너 정권 인정해줄게. 그리고 핵도 인정해줄게. 이렇게 얘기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이 연해주입니다. 연해주. 이 연해주가 지금은 황무지지만 계속 변화하고 있어요. 어떻게 변화하고 있냐면 어, 지금 현재 수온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한반도죠? 한반도 이렇게 있는데 이 원래는 이 지역이 굉장히 추운 지역이잖아요. 여기 연해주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북한 이렇게 있고 요 지역이 굉장히 추운 지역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따뜻한 물이 계속적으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빙하가 녹으면서 어, 그러면서 지구 온난화 계속적으로 되고 있죠. 지구 온난화가 되면서 물이 계속적으로 따뜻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지역, 이 북한 위쪽으로 해가지고 북한 동해안 쪽으로 해가지고 이 연해주 지역과 그 다음에 사할린 이쪽 지역이 굉장히 살기 좋은 날씨가 돼버린 거예요. 앞으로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 되면 여기는 완전 진짜 휴양지의 기온이 된다고 해요. 어, 차가운 거 약간, 더운 거 약간 해가지고 가장 이상적인 날씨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개발은 아무도 안 하고 있죠. 아무, 아무런 개발이 안 돼 있습니다. 북한의 동해안 누가 개발합니까? 최근에 김정은이 평양에서 신포까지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잖아요. 무려 여섯 번 왔다 갔다 했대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김정은이 개방을 한다면 신포를 가장 먼저 개방할 확률이 큽니다. 동해안에 있는 도시거든요. 여기를 개방하면서 연해주에서 사할린까지 쭉 여기를 미국이, 미국, 미국의 유대 자본들이 여기를 개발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 우리나라의 철도가 이렇게 깔려야 되겠죠? 우리나라의 철도가 이렇게 깔려가지고 이제, 어, 블라디보스톡 넘어서 연해주까지 그렇게 갈 수도 있는 날이 분명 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이에요. 여기 해수 기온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요 부분 잘 보셔야 된다. 그리고 옛날에 제가 말씀드렸죠. 지구의 지축이 이렇게 원래는 살짝 이렇게 기울어져 있었는데 이게 지금 딱 바로 서면서 이제는 북극의 빙하가 다 녹을 것이다. 옛날에 그 탄허 스님이 그렇게 얘기했다라고 제가 어, 영상에서 많이 마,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뭐 그분이 얘기한 뭐 정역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아는 게 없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지만, 아무튼 지금 해수 기온이 수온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연해주 지역이 굉장히 살기 좋은 지역으로 바뀔 겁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그러면 개발을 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개발이 안 된 지역이 바로 여기예요. 짐 로저스도 노리고 있고, 그 다음에 월스트리트의 은행가들 다 여기 노리고 있어요. 유대계 자본들이. 그러니까 트럼프는 어떻게 해줘야 된다? 트럼프는 월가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이 골드만삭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여기를 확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도 견제한다? 중국. 중국이랑 국경 맞대고 있잖아요. 그쵸? 어, 러시아도 국경 맞대고 있고 최고의 땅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 보시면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일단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일본이 칠월 달에 대지진이 일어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 뭐 미래를 보는 그런 만화책에서도 뭐 일본의 칠월 달에 큰 대지진이 와가지고 여기 뭐 거의 삼분의 일이 날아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삼분의 일이 날아가면서 우리나라 어 서해로 해서 어 삼십 킬로미터 땅이 확보가 된다 뭐 그런, 에, 그런 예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런 예언이 있고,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는 지금 옆으로 해서 새만금에 길이가 삼십삼 킬로미터더라고요, 새만금이. 그래가지고 뭐 어떤 예언서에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 서해안으로 삼십, 삼십 어, 킬로 정도 늘어나면 그곳이 <laughs> 수도가, 세계 수도가 된다. 뭐 그런 이상한 얘기도 있긴 한데 그런 얘기는 어, 나중에 하고요. 자, 결국에는 일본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어, 해저 터널을 뚫, 뚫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해저 터널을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쭉 해서 블라디보스톡 넘어가지고 러시아 쪽 해가지고 이렇게 사할린까지 요 환동해 벨트, 이 환동해 벨트를 만들고 요 구간을 개발하는, 요 동해안 구간을 어, 개발하는 것이 바로 유대 자본들의 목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어, 그럼 철도가 필요하겠죠. 우리나라 철도주들 또 대박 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남북 경협주들, 남북 경협주들 또 대박 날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계속적으로 트럼프 당선되기 전부터 제가 트럼프 당선되면 남북 경협주가 대박이 납니다. 이 해저 터널 안 될 수가, 안 될 수도 있어. 예, 해저 터널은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극렬하게 반대를 해버리면 안 될 수도 있지만 또 일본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지켜보셔야 되고, 일단은 여기 이렇게 우리 한국과 북한 그리고 이제 연해주까지 이어지는 요 철도는 굉장히 확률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 트럼프는 여기에 사활을 걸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바로 얘기를 했잖아요. 김정은 트럼프를, 아니, 트럼프가 북한이랑 김정은을 가장 먼저 언급을 하고 주한미군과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면서 한국의 상황이 지금 어떠냐, 김정은의 지금 행보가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김정은에게 해안가 부동산 개발에 대한 가능성 이런 부분들을 과거 이천십팔 년도에 그 관련된 얘기를 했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대북주 굉장히 눈여겨봐야 될 만한 아, 그런 이제 시즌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과거에 여러분들 보세요. 과거에 이런 거대한 토목공사와 관련된, 예, 이벤트가 나오면 관련된 종목들은 그냥 뭐 이삼백 퍼센트 가는 게 아닙니다. 이화공영 보시면 한반도 대운하 사대강 개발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동전주였어요. 천 원 미만의 종목이었는데 이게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일 년도 안 돼서 여러분들. 일 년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뭐 굉장히 크게 상승했어요. 이천오백 퍼센트, 삼천 퍼센트 갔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특수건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올라간다. 일 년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우리나라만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분야잖아요. 이 부-, 분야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대북주, 남북경협주 꼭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만한 그런 테마가 아닌가, 그런, 어? 투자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종목들 보세요. 이화공영도 동전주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몇만 원, 이만 오천까지 가고, 특수건설도 거의 뭐 동전에서 출발해가지고 거의 뭐 사만 원까지 갔습니다. 지금 남북경협주 중에서도 동전주 있어요. 좋은사람들 지금 현재 얼마는 육, 육백구십 원, 딱 칠백 원짜리입니다. 칠백 원짜리. 응? 칠백 원짜리. 인디에프 구백 원이에요. 구백 원, 구백칠십 원. 뭐 이런 애들 어떻게 될지 모른다 나중에. 이런 애들이 나중에 뭐 이렇게 가가지고 그 뭐 만 원, 이만 원까지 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인디에프 이런 애들도 지금 구백 원이지만 나중에 뭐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갈지 누가 알아요, 여러분들. 이화공영 특수건설도 그렇게 갔는데. 그래서 웬만한 우리가 이런 종목들에 관심을 한번 가져봐야 봐야 될, 아, 필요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종목들은 가장 지금 저점에 있는 종목들이고, 지금 이미 오늘 바로 뉴스 뜨자마자 움직이는 종목들 있잖아요. 일신석재, 부산산업, 예? 대아티아이, 예? 그 다음에 뭐 푸른기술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도 지금은 계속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눈여겨보셔야 돼요. 음. 그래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이화공영이라든지 특수건설, 어, 이렇게 대시세 나오는 종목 남북경협주에서 한번 제대로 찾아보자, 이렇게 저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어플리케이션을 운영을 하고 있죠. 어, 그래가지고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 추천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 시작하기 전에 주요 뉴스 이렇게 항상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마주 일정에 대해서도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 외 등등 뭐 검색기 강의라든지 뭐 슈퍼개미들의 기법 강의라든지 어, 이런 다양한 컨텐츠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주요 뉴스를 좀 살펴보시면 뭐 보시면 이렇게 뭐 미국장 내용이라든지 시간의 특징주들, 명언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어떤 뉴스가 가장 중요한지, 그 다음에 그 뉴스의 대장주가 뭔지, 그 뉴스와 관련된 종목이 뭔지, 그 다음에 그 뉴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싹 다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시장 흐름에 대해서 어, 좀 이제 파악하는데 좀 귀찮다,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 수익맨 어플리케이션에서 올려드리는 이 장전 주요 뉴스 흐름만 보시더라도 당일 주도주 어떤 종목이 될지, 그리고 오늘 시장 흐름이 어떤 흐름이 나올지, 그리고 어떤 뉴스가 중요한지, 대장주가 뭔지 여러분들 한눈에 파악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 흐름에 대해서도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기관 수급이라든지 외국인 수급, 어, 특이 수급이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 고래들이 어떤 종목들을 좋아하는지 어, 이렇게 빠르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어, 수익 추천주 이렇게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어, 거의 뭐 승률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입니다. 하루에 한 종목씩 제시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십이월 달에도 승률 팔십 퍼센트, 어, 이상 달성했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였어요. 왜냐하면 보시면 뭐 대동기어라든지 효성오엠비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일월 달에 이렇게 구십 퍼센트고, 십일월 달에도 승률 구십 퍼센트, 시, 어, 시월 달에도 거의 구십 퍼센트, 네, 그 다음에 어, 구월 달에는 거의 뭐 한 백 퍼센트 정도 승률 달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 달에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어, 승률 달성을 했고요. 칠월 달, 유월 달 다 좋은 결과 나왔습니다. 일월 달에도 지금 일월 초부터 해서, 어, 크게 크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계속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월 말에 일월 달 종목들 정리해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한 주 동안에 어떤 일정이 있는지 음, 이렇게 증시 캘린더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보시면, 어, 굉장히, 어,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찾기 귀찮은, 어, 대단한 정보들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찾아서 정리하기 귀찮은 정보들은 제가 아, 이 수익 어플리케이션에서 정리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고 할, 설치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댓글창, 댓글창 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습니다. 링크 터치하시면 바로 어플리케이션, 어, 설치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여러분들 그리고 뭐 댓글 쓰기 귀찮으신, 귀찮으신 분들은 여러분 잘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제가 궁금해요. 그래가지고 댓글창에다가 딱 일 번, 어, 이렇게 뭐 감사합니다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진짜로 뭐 듣는지 안 듣는지 이제 궁금하니까요. 일 번 한 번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남북경협주 꼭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우리, 어, 관심 가지면서 좋은 결과 한번 기대해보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제가 남북경협주 관련된, 어, 영상 또 찍을 거니까요. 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익!